오늘 롯데리아 앞을 지나가는데 칠월 일일부터 버거를 접는다는 광고를 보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불고기 버거를 못 먹을 것 같아 오늘 마지막으로 불고기 버거를 주문해서 집에 와서 지금 먹어보겠습니다. 불고기 버거입니다. 불고기 버거. 지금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유. 아, 이걸 못 먹을 것 같아 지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전에 정말 이 불고기 버거를 많이 먹었는데요. 왜 이걸 접는지 모르겠습니다. 불고기 버거는 안에 소스라 그래야 되나, 양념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맛있는 걸 왜 접는지 모르겠네요. 칠월 일일부터.
불고기 버거를 맛있게 먹어보았습니다.
뭐 하는데?
햄버거 오늘 칠월 일일 날부터 버거 접는다 해갖고 지금 먹고 있지.
이 기사 이거 안 봤나?
뭔데? 헐. 기사를 보니 버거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칠월 일일부터 버거를 접는 버거가 나온답니다. 아, 내일은 접는 버거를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불고기 버거를 계속해서 먹을 수 있어 아주 행복하고요. 내일 접는 버거가 나오면 어떤 모양일지 궁금하고요. 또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